스토리 모드를 일단 해볼까요? 기시모토 마사시. 아, 그래? 16년도 게임이야? 많이 되긴 했네.
ここに名もなき巻物あり。
마키모노 아리.
うちに記すは未だ結びの見えぬ物語。
아직 결말이 나지 않은 이야기.
その顛末に臨む意志あらば、
모든 결말을 확인할 의지가 있다면 자신의 손으로 개봉하라.
己が手をもって開封せよ。
가이후세요. 헛. 개봉. 안녕하세요.
汝が意志見届戦いの連鎖。
의지는 잘 알았다. 투쟁의 연쇄. 헛. 슉. 아, 얘네가 우치하 일족이랑 나루토 일족 걔네 둘이야?
創世に始まり、大続きを経てもなおも 高
오, B 공격. 아, 센주 일족이랑 우치하 일족이야? 오, 홍시호 최한 선배님. 와, 빡세다. 솔직히 젊은 성우, 그나마 젊은 성우 중에서 홍시호 선생님이랑 비빌만한 사람은 최한 선배지. 최한 선배 되니까, 서현 선배 정도 되니까 홍시호 선배랑 비비는 거지. 응? 인술? 오, 구미호다. 응. 아, 빨리 눌러야 저게 차는구나. 와, 애니 보는 기분이다.
動きをこのような鮮血か。木遁木竜の術。
이거 플스 3 때 게임이니 플스 4 때 게임이니? 응? 플스 4야?
やはり貴様との戦いは心躍る。
어.
マダラ、お前は。楽しませろ。
어떻게 하는지 전혀 모르겠어. 나 장비가 파괴됐어. 나니? 우와.
樹木ごときで封じ込め られると思ったか。
어, 칼이다. 나 무기 파괴됐는데.
これ を止められるか。
무기 먹어. 아!
ここで戦う。
이제 무기를 잡았다.
そんな生倉でどうするって。
나니をしている. 우와.
落ち気づいた。
아, 비. 오.
キュービ
금이.
キュービめ。
금이네.
木遁。
아이고, 실수했다. 와우.
이거 뭐야? 어? 내가 알던 구미의 뭐
美 獣にスサノオ。お互い温まってきた頃だ。
두 개 섞었어?
ああ。
스사노오랑 구미를? 허.
勝負。
쇼부!
これだからやめられんのか。あのこのこうなっては覚悟を決めるしかない。
죽어라!
まだだ。お前と火のと俺の木人、どちらが上か決着をつけるぞ。
우와!
望むところだ。やるべきは柱前の獣を攻撃することだ。
마지막이다!
だが、まだ終わりではない。
칼을 잡겠다. 나도 칼 생겼다. 얘 너무 못생겼어.
これ以上、やらせんぞ。
빡쳤니? 잡아 던져. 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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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려. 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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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려. 다시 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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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려. 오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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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라. 그러니까 이게 아주 옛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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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게임일 거예요. 그러니까 옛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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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기. 나루토 태어나기도 한 몇 대 전 얘기. 근데 뭔가 화면이나 이런 건 박진감도 되게 있고 애니메이션 보는 것 같고 나루토 좋아하는 사람들은 진짜 약간 움찔할 만큼 좋아할 만큼 멋있네.
仕方ない。先方、木遁、神数千獣。
목둔이 약간 봉인술 같은 느낌이 있잖아. 귀칼. 나 귀칼은 애니를 안 봐가지고. 아, 연출이 훌륭하네. 극장판 애니 이상의 연출인 것 같은데? 음. 어렸을 때 함께하던 친구였는데. 와.
자, 이러고 타이틀이 나온다고?
闘争は終わらない。
와라나이.
なおも忍びは戦い続ける。
시노비와 戦い続ける。
己の心。
呪印にはオロチマルのチャクラが流し込まれている。それを逆に利用して奴を呼び出す。
공기. 오.
ちょっと待ってよ。オロチマルを復活させるなんて危険すぎるって。
처음에는 오로치마루가 끝판왕 느낌이었는데 점점 그냥 아이템이 되어버린.
カイジャホロイン。
<laughs> 그러니까 약간 처음에는 오로치마루가 정말 끝판왕이었는데 나중에 점점 아이템으로 변함. 이놈 저놈 다 쓰고 막 여기저기 갖다 쓰이고. <laughs> 피콜로 바로 팸? <laughs> 바로 패고 시작하는 거야?
そこにまさか君たちの方が私を復活させてくれ。
치도리! 와우. 오, 필살기 연출 멋있다. 어떻게 나간지 몰라서 문제인데 내가 아직 이걸 어떻게 한 건지 모르겠어요.
まだまだやれるでしょう。送られてるよ、サスケ。
<laughs>
のでいいわ。
이 목소리가 여자분이시라고?
戦ってみて分かった。知っている場所よ。さあ、行きましょう。
이키마쇼. 끝이야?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그냥 쭉 이렇게 봐나가야 되는 거구나, 스토리를. 그냥 씹덕이 스토리 쭉 보는 게임인 것 같은. <laughs> 그 나루토를 많이 좋아하는 씹덕이 그냥 스토리 쭉 보는 게임인 것 같아. <laughs> 뭐. 오! 나선 수리검.
エントンスサノオカグツチ。
와! 와, 필살기! 이거 내가 때리는 거지? 오! 내가 맞는 거니? <laughs> 내가 맞은 건가 봐. 우와! 이건 이번엔 내가. 우와! 미속성 나선 수리검! 바바바바바바바. 우와!
그 심리전이 할 게 많다. 오케이. 그래, 고마워. 잘 알겠습니다. 잘 봤습니다. 오늘도 찍먹 맛있게 해봤습니다. 아이고 맛있다. 찍먹 맛있네. 잘 봤습니다. 아니 10분 정도는 10분은 더 했어. 아, 됐잖아. 이 정도 했으면 됐지 뭐. 야, 아 미안하다. 1년을 기다렸는데 이 정도 한 건 너무 짧은 건가? <laughs> 아, 조금 미안한데.